이번 영상 위치는 현재 이 위치고요. 용골 사막 맵 우요의 계곡 워프 기준으로 왼쪽 아래 이 위치고, 여기 보시면 늪 같은 곳이 있고 이 아래 유적이 있습니다. 여기서 입장. 자, 인터레이스 오, 일, 난이도 일 단짜리네요. 이건 뭐야? 어, 뭐야? 깜짝이야. 오른쪽에 레버 있고 왼쪽에도 레버가 있는데 왼쪽 사람은 왼쪽부터, 인간이라면 왼쪽부터, 왼쪽부터 이렇게 점프 안 하고 아마 다이렉트로 달려도 될 것 같긴 한데, 근데 타이밍이 안 맞으면 위험하니까 이건 일단 문을 여는 레버고, 자, 이제는 오유, 덜 뻔 점프가 났다. 야. 이제 오른쪽은 아마 발판이 나오겠죠? 야, 피기 너 비켜봐, 안 보여. 시야를 가린다 야 너. 자, 이제 오른쪽 레버를 당겨서 발판을 만들면 되고, 이외로 저 같은 경우에는 컨트롤이 쓰레기이기 때문에 오, 오히려 이 발판에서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. 방심하면 죽거든요. 자, 이렇게 해서 일 난이도, 그나마 일 난이도 다행히 한 번도 안 죽었네. 일 난이도에서도 많이 죽을 때 많이 죽는데. 해결. 자, 역시 보상은 별거 없죠. 인터레이스 일 난이도 클리어.